고질라 공포 게임을 할 거면요.
내가 막았죠?
좀 괜찮아요, 그냥 사람들이. 자, 일단 옆에 있는 이 바나나 사이, 아니, 바나나, 바나나, 조용히 해.
바나나
바나나 노란색 쟤는 바로 그냥 사람 티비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초록색으로 보이는 캐릭터인데요.
전 안 죽어요. 전 불사조예요.
어쩌라고요. 그리고 저는 저는 이제 프로키, 프로키 티비로 바꿔보려고 내가 합니다.
전 불사조예요. 불사조. 불사조. 불사조예요.
아, 그냥 사람이 참 힘들고 라고 하죠.
전 절대 안 죽습니다. 여기 있으면 못 찍을게요.
일단 너무 전에서 나갔네.
아, 잠만.
아, 진짜.
근데 팬덤에 괴물이 얼마나 있는 거야? 뭐 엔티티가 왜 이렇게 많아?
조용히 해, 이 녀석아.
엔티티가 망토를 쓰고 있는 엔티티는 처음 보네요.
어이, 그냥 사람티비 진행해보자고.
난 티비 별로 안 붙였어.
자, 이제 해볼까요?
진짜 티비 별로.
오, 잠깐만.
아, 진짜 죽을 뻔했어.
그냥 사람님 일단 제대로 해보세요.
손전등.
김마치. 여기 얼빡하는 쌀물인데 왜 콧구멍밖에 안 보이니? 아, 체크해주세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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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외모 체크!
체크. 자, 일단.
내 얼굴을 완벽해 외모 체크!
진짜 저기요, 그냥 사람티비, 니, 아, 그냥 사람님.
네.
얼굴은 모자이크 해볼게요.
아, 모자이크 왜 하세요?
콧구멍이 너무 리얼해요. 콧구멍이 너무 리얼해요.
네?
하하. 네.
뭐라고요?
콧구멍이 너무 리얼해서요.
똥구멍이 왜 이래?
콧구멍이요.
콧구멍이요?
예.
엉덩이인 줄 알았는데 진짜.
뭐 이상한 소리예요.
진짜. 아!
너무 너무 어? 세 명이나 조용히 해. 으아.
욕이 살짝 나올 수도 있어요.
으아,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이해해주세요.
으아. 으아.
어, 매우.
지금. 일단 잘해보세요.
처음에 마셔야 되는데 일단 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얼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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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심한 욕이 나올 수도 있고. 아, 이거 헤드셋 착용하거나 이어폰을 쓰는 게 좋아요. 저도 너무 심합니다. 저런 좋은 방법이 있긴 한데 쉬울 거예요.
제니부주.
이렇게 약한 시...
하하하하.
하지만 제 운을 믿어볼게요. 전 절대 안 죽어요. 불사조. 제가 불사조라고 말했죠.
어쩌라고요, 미친놈이고.
아, 얘들 왜 이렇게 안 비켜?
어쩌라고요, 미친놈이고.
그래서?
목 나오게 막도록 하니. 배다, 양을 통과하면 아무도 없었어.
그래.
그거 통과해버리네. 아깝다. 더 잘 막아야 돼. 더 잘 막아야 돼요. 좀만 더 열심히 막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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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이, 어, 아이, 오케이. 보냈으면 잘 되구만. 오케이, 해보시. 안 보이네. 어, 이걸 통과해. 어, 좀 치는데. 여기 완벽,
나도 막아.
완벽한 원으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깝다.
와! 네, 재미없.
났어요, 불. 불 났어요, 불. 불 또 건질게요. 모기는 삼 점인 것 같아요. 일단 잘 가보도록 하죠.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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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삼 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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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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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가 아니네. 아, 서로. 아, 기분 나빠가지고 좀 겁나 짜봤어요. 잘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그래도
잘 끌려네. 아, 이게 무슨 일이고 괴물이나봐요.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것은, 와, 친구가 괜찮을까요? 나도 모르긴 해.
저는 그 어, 올라가야 돼.
야, 도망쳐. 으아, 여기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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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저기는 뭐야?
천천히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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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저는. 눈빛이 내린다.
뭐 갑자기 눈빛이 내린다.
추루루루루. 앞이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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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안 보이긴 안 보이긴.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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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살려주세요. 앞이 안 보여요. 죽을 것 같아요. 죽으면 어떡하죠? 이거 죽었어요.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아, 아이, 너희 뭘 거라봐.
꼬마만 보이는 게.
아, 자, 목숨을 고했고 다시 가자. 저는 치킨을 말아서 갈 거예요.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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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어,
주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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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입기.
자, 이거 이제 사라질 겁니다.
아까 뭐지? 아까 뭐지? 아까?
사라질까요?
아까 뭐지?
사라질.
일단 주입기. 아까 뭐? 주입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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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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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키.
트리키 트리키 트리키. 아,
어, 저쪽이에요. 저 아니에요, 세번. 역시 나야, 역시 나야, 역시 나야, 역시 나야.
뭐 역시 나야.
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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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지. 나이스, 샀다, 나이스, 나이스. 햄버거, 햄버거. 이게 바로 나야, 이게 바로 나야. 물음표.
잠깐 이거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도 오해하지 마세요. 너 왜 빡빡이니? 살았고요. 자, 일단 저 색깔 좀 바꾸고 올게요. 원래 이 스카이가 더 마음에 들어, 스카이래. 이 색깔이 더 마음에 들 것 같아.
하고
오, 오. 자, 가보도록 하죠. 어이, 어이, 괴물. 어이, 어이, 괴물.
일 판이었고요. 일 판이었고요. 네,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이, 어이, 그냥 사람, 그냥 사람님.
왜?
저 그냥, 괴, 괴물, 괴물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바로 그냥 죽었는데요, 괴물한테.
<laughs> 이거 왔는데 잘, 잘 거라고.
괴물 놀리다가 죽었는데요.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우와, 이걸 사네. 채팅 좀 치고 있었는데. 이걸 사라고요? 이걸 사는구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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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맞다.
그냥 사람들 신화를 보고 싶으면 그냥 사람님이라고 치고, 유튜브에 그냥 사람님이라고 치고 가보면 돼요. 그냥 오, 나 계속 찍어볼게요. 들어요, 세컨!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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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외모를 잠깐. 외모 체크!
외모 체크라는 하지 마세요.
외모 체크!
그만해. 야, 그만 사려라.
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음,
바꾸기 먹었어, 바로 거기! 헤이! 나이스, 나이스. 사다, 사다, 사다. 아니구만. 바로 죽었구만. 하하하. 아, 저 밀밀던 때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 저희, 저희가 새로운 습관 보여줄게요. 바로 눈뽕이에요. 아, 회원이의 눈뽕!
아, 뭐야, 이거 제목이 노래, 노래방.
세번! 저의 햄버 해보마! 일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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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거미. 다시 제대로 해야겠죠. 색깔 파란색.
으아, 가자!
아,
일부러 간다. 망했다.
뭐였어?
살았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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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laughs>
<laughs> 죽었대요, 죽었대요.
아, 놀이다 죽, 놀이다 죽, 놀이다 죽.
예?
안 돼. 내가 뭘 할 거니? 아, 안 돼. 빠빠빠. 뭐해?
아, 야.
뭐해? 가보도록 하죠.
아, 비켜, 뭐야. 왜 미는 거야, 이 사람을. 길막대, 진짜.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자, 개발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바나나 킹.
안돼. 자꾸 이거 끝나고, 이 영상 끝나고, 끝나고 바로 댄디 세계를 진행할 건데요.
아니! 그만할 거야, 이제 고릴라.
댄디의 세계 지금부터 같이 어떤 어떻게 될 건지 한번 함께 보자고요. 영상 여기까지.